목을 콱 물어버리자.
십이수에게 명한다. 이 앞에 토끼를 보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이제 깨우치시길.
묘여, 길을 열어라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이제 깨우치시길. 불가위약. 막아내지 못하리. 이제 깨우치시길.
숨통 끊기. 불쌍하게 울부짖는 이제 끝내지.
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흑수묘 뒷받칠 준비. 허, 가치 없군. 죽어.
뱀으로 꿰뚫어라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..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이거면 충분해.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.
사여, 짐승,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불가위약. 막아내지 못하리.
토끼를 보내라. 넌 푸름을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이제 끝내지.
묘여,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베어내리. 이제 끝내지. 불쌍하게 울부짖지. 끝내지. 허, 가치 없군.
토끼를 보내라.
죽어라.
넌 푸름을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허, 가치 없군. 죽어라. 허, 가치 없군. 죽어라. 허, 가치 없군. 죽어라.
불쌍하지. 끝내지.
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끝내지.
불가 이야.
십이수에게 명한다.
막아내지 못하리.
이 앞에 숨쉬는 자 누구 하나 살려두지 마라.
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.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.
불쌍하게 울부짖는군. 숨통 끊기.
이 거리면 충분해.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.
베어내리.
토끼를 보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틈을 끊어. 바로.
묘여, 길을 열어라. 몸소 보여주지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베어내리. 하, 가치 없군. 죽어라.
뱀으로 꿰뚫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이 거리면 충분해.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.
사여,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이제 깨우치시길. 이 거리면 충분해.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. 아, 얼마만.
자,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.
토끼를 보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그림자 속으로 가라앉길.
묘여, 길을 열어라. 몸소 보여주지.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 왔는지. 친히 목을 떨고 고작 이 정도 탁류에 허덕이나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이 거리면 충분해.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.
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.
마침내 이 목마름에서.
불가 위야 막아내지 못하리.
무불아위. 무불아위.
고요해져라. 처음부터 어떤 범민도 없던 것처럼.
토끼를 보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자! 숨통 끊기.
묘여, 길을 열어. 고작 이 정도 탁류에 허덕이나.
뱀으로 꿰뚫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.
사여, 길을 열어라. 몸소 보여주지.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왔는지 몸소 보여주지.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또 한 줄 길을 남겼군. 핏물진 길일 뿐이지만 세월이 지나면 홍원은 그제야 알게 되겠지. 이 홍루가 무얼 바꾸었는지를.